안녕하세요, 라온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제 아이들 물 실컷 주고 꽃대를 한번 쳐다보려고요. <laughs> 주변에서 말이 많으세요. 얼굴 망가진다고 꽃대 왜 안 꺾냐고. 저는 이 꽃을 볼 거예요. 이렇게 꽃이 그냥 한꺼번에 펴주면 좋은데 벌써 이렇게 꽃이 폈잖아요. 피고 진 아이들은 이렇게 오므려 버렸어요. 보이시나? 여기 꽃대가 이미, 그리고 안에 새카맣게 뭐가 있는 것 같아요. 씨앗인지 뭔지는 잘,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. 요거 옆에 있는 꽃은 뭐야, 무슨 돌기마리아 꽃이에요. 하나는 찰스톤 꽃이고요. 노란색이 더 짙은 꽃이 찰스톤 꽃이에요. 이 안에 진디 뭐 이런 거 생길까봐 꺾으라고들 말씀 많이 하시고, 애들 얼굴 망가진다고 많이 꺾으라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전 얼굴이 문제가 아니에요. <laughs> 꽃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색감이 좀 달라요. 돌기마리아 꽃하고 찰스톤 꽃의 색감이 조금 다르네. 여기 얘도 이제 피는 애들은 아예 안 피는 애도 있고, 여기 펴서, 아이고 초점, 응, 초점 폈다가 이제 다 씨앗이 안에 생기는 건지, 어, 초점 왜 이렇게 안 맞지? 보여드릴래도 안, 못 보여드리겠네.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피고지글하네요. 이 친구도 여기 보시면 어우, 되게 예쁘지 않나요? 이걸 꽃 다발을 만들어야 되나, <laughs> 부케를 만들어야 되나? 요렇게 요, 요, 요렇게 말랐어요. 이미 꽃이 진 꽃은 요렇게 마르더라고요. 신기하지 않아요? 요 속에 씨앗이 있을 수 있어요. <laughs> 씨앗을 받아서 <laughs> 어떻게 실생을 만들어 봐야 되나? 그런 재주는 없고, 요거는 마돈나 꽃대인데요. 마돈나 꽃대는 되게 튼실한 것 같아요. 다른 일반 창 꽃대보다. 그리고 그 먼로? 먼로 꽃대도 되게 튼실한 것 같아요. 근데 꽃대도 튼실한데 꽃도 언제 필지 요렇게 몽울이 진 지 한참 됐는데 필 생각을 안 하네. 이 친구는 핑크 샴페인. 이 친구도 꽃대 되게 튼튼해요. 거의 비슷한 꽃이 필려나? 아이고 초점. 요렇게 이러고 있네요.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더 보여드릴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 무선 꽃대. 얘는 스타보스 금인데 꽃대는 되게 야리야리한 것이 조금 조그만하네요. 친구, 이 친구가 스프레이드 마리아인데요. 이 친구는 원래 처음부터 나올 때 이렇게 꽃대가 아유 진짜 폭탄 맞은 애처럼 막 나오기 시작하더니, 이거 보실래요? 꽃대 심각하죠? <laughs> 이게 뭡니까 이게. 제가 물을 줘서 물방울이 맺혀 있긴 한데, 와, 꽃대 이거 뭐 벼예요, 벼. 다 익어갑니다. 익으면 제가 어떻게 도정을 해가지고 <laughs> 밥에다가 넣어 먹어야 되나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. 다 이 뒤에서 보이는 이 아이들 꽃대 보이시나요? 이거 요리빛들 조리빛들 지 맘대로 길쭉하게 올라와 있는 이 아이들. 요거는 블랙퀸 꽃대. 블랙퀸이 말 그대로 블랙 색상이어서 그런지 꽃망울도요 요렇게 보라색에 감싸져 있어요. 어휴, 보호색 같은 건가 봐요, 꽃도. 예, 가이아, 붉은 가이아 꽃이에요. 얘는 아까 그 꽃하고 많이 닮아있죠? 얘는 레드쿠스 꽃대. 네? 되게 야리야리하네. 음, 참, 꽃대하고는 소울앤 꽃대. 소울앤 꽃도 거의 비슷해요. 색깔만 좀 다른 것 같아요. 네, 얘 돌 육종마리아. 얘가 그 마돈나 꽃하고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얘는 피기도 전에 꽃 속에 있는 꽃이 사그라들었네. 아유, 고개를 이렇게 다 숙이고 있으니 내가 네가 꽃이 폈는지 안 폈는지 어떻게 하냐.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이렇게 되게 풍성하게 한꺼번에 펴주면 되게 예쁠 건데. 여기에 먼로예요. 먼로꽃. 되게 예쁘죠? 아, 먼로가 색감들이 되게 어렵잖아요. 근데 얘 꽃은 은근 되게 매력있네. 너무 예뻐요. 음, 요거 오마주. 오마주 꽃도 무슨 보호색처럼 이렇게 초점 되게 안 맞네. 보호색처럼 이렇게 띄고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돌아볼까요? 여기도 여지없이 꽃대들, 고사리 이렇게. 이게 활짝 피는 그런 맛은 낮 시간에 와도 그렇게 활짝 피는 것 같진 않던데. 한두 개 펴서 그러나? 요 화이트 샤넬 꽃도 여기 육종마리아랑 그 뭐지? 마돈나 꽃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꽃이 거의 비슷해 보여요. 이렇게 꽃 망울을 달고 나오는 것도 거의 비슷하고요. 생김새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음, 요 콜리인데, 콜리는 아가를 심, 자구 커팅한 거 옮겨놓은 건데 이렇게 꽃대를 참 봄은 봄인가 봐요. 이 친구 아마존인데요. 요 친구도 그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꽃대들이 다 생김새가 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친구는 사랑과 전, 영혼, <laughs> 사랑과 전쟁이래. <laughs> 사랑과 영혼 꽃대인데 요, 요 친구 색감이 조금 독특할 것 같아요. 사랑과 영혼은 색상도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그런 색이더니 이 꽃 색깔도 약간 그런 색으로 나오는 것 같죠? 약간 보면? 근데 하여튼 모양 생김새는 되게 귀염귀염하게 생긴 것 같아요.
여기 얘 보이는 이 선셋, 이 선셋 꽃망울 되게 독특하죠? 요거 창에서 나오는 꽃대만 쳐다봤지 선셋은 제가 또 오며 가며 지켜보는데 얘도 약간 보호색을 띠면서 나오고요. 요거, 요거는 뭐더라? 달총이, 달총이 꽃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토스카넬리 꽃. 다 비슷비슷하죠? 매니아님들이 그랬어요. 야, 꽃은 다 거기서 거기야. 얼굴만 <laughs> 가지니까 잘라줘야 돼. 막 이랬었는데 제가 고집부려서 여태 안 자르고 있죠. <laughs> 꼴통입니다. 여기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 연지곤지 꽃대거든요. 이 뭐야? 너 뭐냐? 연지곤지 꽃대. 이 보실래요? 어이씨, 이게 꽃대니? 아, 꽃대는 이렇게 쑥 올라왔으면서 꽃망울은 제대로 터트리지도 못하고 있어요. 오늘은 제가 꽃대랑 열심히 놀고 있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얘는 신디 꽃대예요. 얘도 보호색을 띠고 있습니다. 아유, 꽃대만, 꽃만 잡으려면 초점이 안 맞아. 요즘 봄분갈이 하시냐고 다들 힘드시죠? 저도 엄청 힘들어요. 분갈이 지옥에서 벗어나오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몽클 세라믹 화분, 제가 사각 화분 드린 거에 폭풍 분갈이해서 싹 앉혀놨어요. <laughs> 예쁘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